네, 안녕하세요. MPMAN입니다. 바쁘게 생활하는 일상 속에 여러분들은 어떤 취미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꼭 어떤 것을 해야만이 여가 시간을 보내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퇴근하고 가끔 과거의 제 삶에 대해서 되돌아보곤 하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제가 가진 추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잠겨보는 시간을 갖곤 합니다. 그 추억에는 기분 좋은 추억도 있겠지만 잊고 싶은 추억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훗 하고 웃어버릴 수 있는 그런 기억의 한 부분으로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릴 적 추억을 많이 갖고 있는데 훌쩍 커버린 제 모습을 보면 가끔은 그 당시 저에게 비디오 카메라가 하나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는 그 시절 제가 가진 추억들을 모두 비디오 카메라로 담아서 언제든지 어른이 되어서 다시 돌려보고 생생하게 그 현장을 느껴보고 싶었었거든요. 그 당시 저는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그리고 비디오 대여점에서 비디오를 빌려서 친구 집에서 보고 이렇게 방과 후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요. 또 다른 꾸준히 하는 놀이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비디오 게임 산업이 본격적으로 붐이 일어나던 시대였습니다. 슈퍼마리오, 그리고 원더보이, 더블 드래곤까지 팔십 년대에는 본격적으로 아케이드 게임 산업이 발달하고 있던 시대였죠. 그 당시 친척 형 집에 가서 재믹스로 갤러그, 로드 파이터 등 밤새도록 잠도 자지 않고 친척 형과 함께 즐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유한 친구가 집에 닌텐도 패미컴을 가지고 있어서 늘 놀러가서 제가 친구와 함께 패미콤을 즐겨하곤 했었는데요. 나중에는 엄마한테 졸라서 용산에서 패미컴을 구매해서 집에서 즐기곤 했습니다. 그 이후 형과 함께 돈을 보태서 십오만 원을 주고 슈퍼 패미콤을 구매해서 집에서 또 한 번 패미콤보다 높은 퀄리티의 가정용 콘솔기를 집에서 플레이했던 기억이 납니다. 게임보이를 사서 항상 휴대하고 다니면서 학교에서 수련회나 소풍을 갈 때 밖에서 비디오 게임을 즐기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구십 년대 초에 들어서 캡콤의 스트리트 파이터 투의 등장으로 인해서 본격적으로 아케이드 게임 산업이 활성화가 되면서 점점 퀄리티가 높은 명작들이 많이 나오곤 했었지요. 그렇게 학교와 학원을 다니며 수업을 마친 후에 저는 오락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져서 자연스럽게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아케이드 게임에 대한 추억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되었고 인생의 한 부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 시절 저의 좋은 추억을 기록하고자 또 소개하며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즐겁게 공감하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현재 저와 같은 세대의 직장인분들은 바쁜 업무 생활 속에 잠시나마 추억에 빠질 수 있는 시간을, 또 그 시절 경험해보지 못했던 학생분들에게는 새로운 레트로 게임에 대한 소개를, 앞으로 제 영상에서는 잠시나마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의 수많은 레트로 게임을 접해볼 겁니다. 직장 생활이든 학업이든 자신의 현재 분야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당신, 힘드셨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잠시나마 저와 함께 레트로 게임에 잠겨 기분 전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